신병훈입니다. 자, 1호 경마 6경주 오늘 신병훈이 선정한 방송 승부처가 되겠습니다. 1400을 펼쳐지는 3군의 핸디캡 경주. 자, 1호 경마에 펼쳐지는 국제기수 초청 경주 그 첫 번째 무대가 되겠는데요. 자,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승부가 8경주에 있습니다. 그 8경주를 앞두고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신병훈이 일부러 이번 6경주를 승부로 잡았습니다. 왜냐? 8경주는 큰 것보다는 압축을 해서 승부에 들어가는 경주고요. 이번 6경주는 짭짤한 중배당의 포커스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1400 핸디캡 역시나 일찌감치 준비했습니다. 물론 이번 경주가 외국인 기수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외국인 기수들에 따른 변수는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1400의 핸디캡을 일부러 보고 나온 머리가 서 있는 경주입니다. 일부러 보고 나온 머리. 자, 선행권에 과연 11번마 정상나래, 9번마 리버스 캡틴, 외측에 있는 인기마들이 안쪽에 있는 2번마 우라노스와 어떻게 엮이느냐가 중요한 포커스인데요. 두 마필이 선행 경합에서 무너지는 그림을 원틀 마권으로 그려놓고 갑니다. 자, 외곽에 있는 정상나래 리버스 캡틴, 새벽 쪽의 준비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배팅권 전략에 가져갑니다. 하지만 신병훈이 확신을 갖고 있는 대가리가 있기 때문에, 일명 머리통이 있기 때문에 그 머리통에 붙여가는 자, 한 방의 중배당을 이번 6경주에서 그 칼을 빼서요. 자, 국제기수 초청경주 그 첫 번째 무대에 때려드리고요. 연이어 8경주에서 한 번 더 한 방의 쌍복타로 연타로 1호 경마 멋떨어지게 장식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